여러분, 이제 고추장 만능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오징어 볶음과 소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겠죠? 저는 잘 비벼가지고 샥샥샥 비벼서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반찬 만들고 차려 먹기 귀찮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오징어볶음 소면 같은 거 만들어서 드시면 굉장히 손쉽습니다. 그리고 오징어 덮밥도 있잖아요. 오징어 덮밥도 만들어서 드시면 맛있죠. 고추장 만능 소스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계속 썰먹을 수 있습니다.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음. 말이 필요 없는데요. 말이 필요 없어요. 정말. 정말 맛있어요. 왜냐하면 고추장 마늘 소스가 숙성이 될수록 또 더 맛있어요. 거기에다가 아, 매트나, 매콤한 베트남 고추도 넣었고, 그리고 제 배가 고, 많이 고픕니다. 그리고 맛도 있어요. 음, 음, 정말 일품이네요. 맛있어요. 매콤하고 정말 맛있네요. 음.
고추장 만능소스 이렇게 오징어볶음 하실 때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. 좀 싱거우면 좀 더 넣고, 근데 짠 거보다 싱거운 게 낫더라고요. 짜면 아예 못 먹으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조정을 하세요. 음. 땀이 막 나기 시작했어요. 매워요. 이때 맥주를 한 잔 딱 먹어야 되는데 맥주가 없네요. 음. 음. 정말 끝내주는 맛입니다, 이거. 여러분들 출출이아빠 영상 보시면 고추장 만능소스, 춘장 만능소스, 간장 만능소스, 그러니까 세 가지 지금 현재 올렸습니다. 올렸는데 이 세 가지만 있어도 가정주부님들은 반찬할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왜? 그거 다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돼요. 앞으로 제가 더 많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음. 매워서 땀이 비오듯 하네요. 맛도 좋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고추장 만능 소스를 이용해서 오징어볶음 소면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만들고 먹어봤네요. 아, 맛있습니다. 이발이 얼얼합니다. 다음에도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